일 번 다음 중 계산 결과가 옳지, 옳지 않은 것은 얘는 마이너스 십삼이죠. 맞고요. 요거는 플러스로 고치고 여기가 마이너스죠. 그래서 마이너스 오와 마이너스 오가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십 맞네요. 그 다음에 얘는 어, 칠분의 사, 칠분의 사, 칠분의 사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로 고칠 수가 있죠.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. 실제로. 그럼 십사분의 팔, 십사분의 위아래 칠 곱합니다. 칠. 그럼 십사분의 일. 어, 이것도 맞죠. 그럼 요거는 사 번은 마이너스 일 점 구. 이거 바꿀게요. 그냥 한 번에. 이렇게 그냥 한 번에 바꿔볼게요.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해도 돼요. 플러스 마이너스가 두 번 있으니까 플러스 오 점 칠이다. 해서 얘는 삼 점 팔이네요. 삼 점 팔이 되겠네요. 어, 삼 점 팔이죠. 어, 맞고요. 요거는 이제 일. 요거는 뭐로 바꿀까요? 한 번에 그냥 마이너스로 바꿀까요? 마이너스 오분의 이. 이렇게 하는 게 빠르죠. 요거는 뭐예요? 또 마이너스로 바뀌죠? 마이너스 십분의 칠. 십으로 통분해 봅시다. 십분의 십 빼기 십분의 사 빼기 십분의 칠. 요거는 십분의 육이죠. 음, 십분의 육에다가 요거니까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네요. 마이너스가 붙었어야 되는데 오 번이 잘못됐습니다. 직접 계산해 보세요. 또 오 번만 쓰지 말고.